물길이 흐르지 않는 마을은 없다. 아무리 작은 마을이라도 가느다란 물길 하나는 이어진다. 생명을 잉태하고 그것을 키워내는 것은 모두 물에서 시작되기 때문이다.
거의 뭐 부유물이나 거의 없이 이 낙동강 상류에 해당되는 이 화포천의 최상류 마을 도랑인데요. 산본 마을 도랑입니다. 이곳은 3년 전에 저희들이 저수지에 물도 더 많이 가두고 수질 개선을 좀 해드렸는데 지금 물의 상태는 일급수입니다.
다슬기도 있고 피레미도 있고.
이 일급수에 자라는 미생물들이 알을 이 돌 밑에다가 놔요. 원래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는데 뒤집어 보면 다양한 생물들이 이렇게 집을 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014년도에 일본에서 황새 봉순이가 날아오는 바람에 저희 화포천 습지가 생태적으로 얼마나 안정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런 농량을 쓰지 않는 친환경 농법이 얼마나 생물들이 살아가는 데 중요한가를 알려주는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황새가 날아드는 곳, 깨끗한 습지를 만들기 위한 노력도 작은 도랑에서 시작된다. 김해시 진례면, 도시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산본마을. 30가구 남짓이 사는 호젓한 시골 마을이다.
우리 산본마을 가구 수는 한 30가구 되고요. 주민 수는 한 40명 정도. 한 가구에 여러 주민이 사는 게 아니고 한 분, 두 분이 사시고 노인 한 분 사는 집이 많아요. 우리 산본마을은 이제 그 연지봉 그 산줄기로 이제 그 계곡으로 이제 자연스럽게 그 내려오는 물이 깨끗하고 맑아서 이제 그 옛날부터 이제 다슬기 뭐 가재 이런 이제 민물이 많이 살고 있어요.
생명을 품고 흐르는 작은 물길은 오래전부터 마을 주민들의 삶을 지켜왔다. 물길이 시작되는 곳, 산본 저수지를 찾았다.
괜찮아요.
이제 창원시하고 김해 장유동하고 진례면하고 상계 이게 경계 이게 정상에서 이 계곡을 조금씩 이제 이게 물이 쌓여 있다가 이게 내려오는
산이라.
예.
용지봉.
용지봉이라는 산에서 용지봉.
예. 김해에서 제일 높은 산이 용지봉이에요. 예.
아, 이게 첫 관문이고 그러면 이게 결국 우리 도랑의 원수가 되는 겁니까?
원수입니다.
물 관리를 따로 어떻게 하시진 않으세요, 그러면?
딱으로 이제 이게 별도로 이제 시에서 이게 주관 부서가 시고 이 관리는 주로 이제 이게 주민들이 주로 이제 활용해야 돼요.
마을 주민.
산본마을 주민들은 이 맑은 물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산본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 오전 10시 마을 회관에서 도랑 살리기 교육을 합니다. 농번기 철이라 바쁘시지만
마을 주민들에게 도랑 살리기 교육은 아무리 바빠도 참석해야 하는 중요한 일이 됐다.
교육하는 거 아니에요? 잔치하는 느낌인데요, 지금? 좋잖아요. 교육이면 우리 또 같이 시골 인심이에요.
한 달에 한 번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날, 넉넉한 인심까지 더해져 그야말로 잔칫날이다.
시골도 맛있어요. 맛있어요.
산본마을 주민들에게 도랑 살리기 교육은 조금은 특별한 일상의 한 부분이 됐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생태환경연구소 오솔 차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강의를 할 내용은 점비점 오염 저감 주민 실천 내용입니다. 점오염원이 뭔지 아시죠? 저희 이제 생활하수, 축산이나 뭐 산업폐수 등 수시로 이제 불특정한 <laughs> 장소에서 나오는 뭐 논이나 밭에서 뭐 나오는 그런 뭐 비료나 저희 농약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특정 장소에서 이렇게 오염물질이 나오는, 저희 지금 농사 짓는 농촌 지역이잖아요. 농촌 지역에서는 저희 뭐 농약이나 퇴비 그런 비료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같이 비와 함께 어디로 들어가겠습니까? 저희 이런 도랑, 하천에 함께 흘러 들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줄여야 맑고 깨끗한 물과 마을 환경 조성을 위해서 비점 오염 발생을 줄일 수 있게 되고, 또 저희 모두가 참여하는, 주민이 참여하는 생활실천형 비점 오염원의 관리가 되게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주민들께서 환경 인식에 대한 개선이 전혀 없으셨어요. 근데 저희가 매번 이제 한 달마다 주기적으로 교육을 하면서 이제 물이 왜 깨끗해져야 하는지 그런 이유랑 또 하다 보니 또 뭐 분리 배출이라든지 마을이 깨끗해지고 또 도랑까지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면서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 이제 교육하는 입장으로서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산본마을 분리배출 되게 잘하는 걸로 저 알고 있는데 올 때마다 보면 항상 분리배출이 잘 돼 있더라고요. 분리수거장 보면 저희 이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는 아니라서 이런 경우에는
도랑 살리기 교육에는 다양한 교재가 사용된다. 교육이 실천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쉽게 이해하고 즐겁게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
처음에는 좀 헷갈린 것도 좀 있었죠.
헷갈리더라. 처음에는 헷갈리더라. 자꾸 포인트에 의미가 싹 오더라.
이것도 어머니 이제 아시죠?
이제 지금은 진짜로 실제로 분리수거하면 딱딱 하실 수 있게.
딱딱 보지 막 기분이
아, 어머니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100점이에요. 이제 댁에 가셔가지고 100점 적어가지고 이 병역에 딱 붙여두고 조금 헷갈린다 싶은 거는 이거 보면 되겠죠. 네네, 저희가 이제 상반기에도 교육을 한번 했는데요. 이거는 지금 복습 차원이지만 저희 상반기에서 교육을 하고 난 뒤에 매번 왔을 때 분리배출장 보면은 투명 봉투에 잘 넣어가지고 분리배출을 잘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교육을 안 받고 몰랐다가 이제 처음엔 좀 어색하고 어둔해하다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잘 따라 하셔요. 이제 우리 또 생태계 처장님이 잘 이제 이해를 잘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잘하고 계십니다. 우리 마을 산본마을 주민들이 이렇게 많이 모인 거는 우리 그 산본마을 도랑을 갖다가 뭐 쓰레기 같은 거 줍기 위해서 다 모였거든요. 우리 아줌마들 가입시다.
정기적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도랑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산본마을 주민들은 매주 날을 정해 도랑을 청소하고 있다.
그래 아무것도 없지요. 자, 지금 저 위에 좀서 주의해야 돼. 저리 가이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계속 하거든요.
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또 일로 와서.
예예. 네네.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차들이 많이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뭐 지나가는 사람들이 음료수 같은 거 먹고 던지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게 쌓이면은 이제 이 물이 오염이 되니까요. 보기도 안 좋고.
자주 청소를 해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일은 쉽지 않다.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
자주 짜먹으면 있으면 쭉 보고 있으면 쭉 보고 이래.
이제는 습관처럼 도랑을 살피고 돌보는 사람들. 그 덕에 산본마을 도랑은 생명을 품은 깨끗한 물길로 지켜지고 있다.
아, 뭐 다슬기가 있어요?
예, 다슬기도 있고 피레미도 있고.
그래, 이제 도랑이 이제 이것도 개발이 돼가지고 세월 따라서 도랑도 깨끗하다.
요 빨래터 만들어 갖고 빨래도 여기서 하고 애기들 데리고 오가 앉혀놓고 뭐 받치 갖고 물도 등들이 떠고 얹어주고 <laughs> 먹는 것도 요 다 씻었어 옛날에는.
조심해서 올라오이소. 이게 나뭇잎이에요, 나뭇잎. 쓰레기 아닙니다. 나뭇잎입니다.
아, 나뭇잎 물 혹시 흐름 방해할까 봐.
나뭇잎. 예, 예. 혹시 나뭇잎이 또 오염이 될까봐 둔 거예요. 예.
작은 나뭇잎 하나조차 흘려보내지 못하는 주민들의 정성과 애정. 그 살뜰한 보살핌 속에서 도랑은 어떻게 유지되고 있을까? 산본마을 도랑의 물을 검사해보기로 했다.
뭐 부유물이나 뭐 거의 없이 깨끗하네.
네.
그냥 뜨면 먹어도 <laughs> 될 만큼.
네.
돌 하나.
네네네. 지금 수질 측정을 하고 있는데 이게 pH, 그러니까 수소이온 농도랑 그다음에 용존산소량을 현장에서 바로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기계입니다. 하천수 수질 환경 기준에 비추어 봤을 때 지금은 좋음 등급과 매우 좋음 등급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이제 이 물을 간단한 정수 처리, 그러니까 여과나 살균 같은 것만 거치면 바로 생활용수로 이제 주방이나 이런 데서 쓸 수 있는 수질입니다.
이 낙동강 상류에 해당되는 이 화포천의 최상류 마을 도랑인데요. 산본마을 도랑입니다. 이곳은 3년 전에 저희들이 저수지에 물도 더 많이 가두고 수질 개선을 좀 해드렸는데 지금 물의 상태는 1급수입니다. 이 1급수에 자라는 미생물들이 알을 이 돌 밑에다가 놔요. 다슬기 이 조그마한 새끼도 이 밑에서 자라는 거예요. 이게 다양한 생물들의 집이에요. 이 돌들이. 예. 원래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는데 뒤집어 보면 다양한 생물들이 이렇게 집을 짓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생물들이 집을 짓는 거죠.
여기 알을 놓는 거죠. 여기도 지금 또 제가 찾았거든요. 이제 기어다니는 거 보이죠? 이게 대부분의 곤충이 물 속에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고 애벌레 생활을 거치죠. 그렇게 해서 우화하죠. 이게 이제 탈바꿈을 해서 탈피를 해서 하늘 날아가면 잠자리가 되기도 하고, 또 하루살이가 되기도 하고, 다양한 생물들이 이런 맑은 하천에서 알을 놓고요. 이 알이 우화되고 또 심지어 다슬기는 어릴 적에 물속에 있는 다양한 녹조, 이끼라고 그러죠. 그걸 갉아먹고 삽니다. 그리고 이 다슬기는 또 반딧불이가 이 다슬기를 먹어요. 그래서 반딧불이가 살려면 다슬기가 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하천은 지금 다슬기도 있고 반딧불이도 반드시 있을 겁니다. 정말 모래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돌과 자갈 뭐 이런 모래들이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되고 있는 좋은 하천입니다. 이걸 보면서 아, 이 하천은 벌써 오래전부터 깨끗하게 유지되어 왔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죠. 상당히 오염이 많이 정화되고 물론 뭐 과거부터 서서히 정화됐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는 1급수 아주 깨끗한 물 느낌이 좋죠. 낙동강의 큰 물줄기를 이루는 게 다 수만 개의 마을과 도랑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물길입니다. 이 윗물길을 정말 깨끗하게, 그 예전에 우리가 먹었던 물이거든요. 마을에서 사 먹었던 물처럼 깨끗하게 만드는 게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우리 주민들이 함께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산본마을 도랑은 흘러 화포천으로 이어진다. 화포천은 국내 하천형 배후 습지 중 가장 큰 규모. 매년 봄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인 황새가 날아드는 곳이기도 하다.
이제 여기 봉순이가 끼고 있는 이제 여기 인식표를 가지고 그 봉순이 개체를 저희가 이제 구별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네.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뭐 호랑이랑 곰 같은 그 최상위 포식자가 없는 상황이고 화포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황새가 그 생태계에서 차지하고 있는 위치가 최상위 포식자의 위치인데, 최상위 포식자가 오랫동안 자연에서 살려고 하면은 생산자인 식물도 있어야 되고 그 식물을 먹는 1차 소비자, 2차 소비자들이 탄탄하게 요 생태계를 지켜주고 있어야 최상위 포식자인 황새가 오랫동안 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봉순이가 여기에서 오랫동안 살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화포천 습지의 생태계가 안정되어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화포천은 더더욱 이제 지켜야 할 습지가 되는 거고요.
작은 도랑 하나하나를 깨끗하게 지켜야 이룰 수 있는 환경. 이곳은 수많은 생물들의 삶터다.
오늘 지금 모니터링 나가신 해설사 선생님이 이제 큰 기러기가 들어왔다 하거든요. 예, 철새들도 한꺼번에 다 같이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선발대들이 들어와요. 그래서 선발대들이 들어와서 여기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보고 계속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후발주자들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새들이 날아드는 곳, 800여 종의 생물이 살고 있는 화포천도 한때 환경오염이 심각했던 곳이다. 이곳의 생태를 지키기 위해 많은 이들의 노력이 있었다.
네, 화포천은 우리나라에 있는 하천형 배후 습지 중에 가장 큰 습지고요. 김해 주변에 13개 정도 되는 작은 이제 지천에서 화포천으로 이제 그 물들이 흘러 들어오고 그 물들이 모여서 이제 낙동강으로 흐르는 그런 중간 지점에 있는 습지이고요. 그래서 그쪽에 있는 물들이 깨끗한 물들이 들어와야 화포천 습지를 이루고 있는 물들이 깨끗하고 그 속에 살고 있는 생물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이렇게 정화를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들이 머무는 화포천을 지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이들의 관심이 필요할 것이다. 화포천의 상류, 산본마을에서는 조금 더 맑은 환경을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렸다.
네, 나눠주면 돼요. 자, 우리 저번에는 에코백 만들기 했었어요. 기억나세요? 자, 오늘 이렇게 손수건 만들기 체험할 거예요. 혹시 우리 아버님, 어머님 주머니에 손수건 있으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오, 멋쟁이. 자, 우리 어머님들 손수건 혹시 갖고 계신 거 계세요? 손수건 없으시죠? 자, 우리가 생활하면서 휴지를 되게 많이 써요. 그죠? 우리 어머님들 바닥 닦을 때도 휴지 쓰고 저기도 있네. 물티슈 닦을 때 많이 쓰시죠? 자, 이 휴지를 하나 만들려면 30년 된 나무 아시죠? 30년 된 나무 한 그루가 우리 집에서 쓰는 24개짜리 롤 화장지 있죠? 그거 한 그루를 베어야지만 이 생산이 된대요. 그러면 엄청 나무들을 많이 베야지 우리가 사용하는 휴지가 되겠죠. 그래서 그 휴지 사용을 조금 줄이고 우리가 깨끗하게 살기 위해서 제가 이제 손수건을 준비해 왔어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어머님들도 이렇게. 자, 콕 살짝만 찍어서 여기 비닐봉지 있죠? 여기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비벼.
그런 다음에 도장 찍듯이 콩콩콩콩콩콩콩콩 하면서 여기를 채우시는 거예요. 네. 안 흘러, 안 흘러. 비닐 어째노?
익숙하지 않은 손길로 조심스레 찍어낸 붓질에 고운 무늬가 새겨진다.
비닐에다가 그리고 나서 도장
환경을 생각하는 의미 있는 경험이다.
면을 채우시는 거예요.
<laughs> 집에 가져가서 우리 와이프한테 선물할 날입니다.
어떻게 만들어 보시니까 재미있으세요?
예, 재미있네요. 그리고 뭐 평소에 늘 이 손수건 사용하지만은 또 내 손으로 만들어 가지고 선물하는 거는 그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뜻있죠. 예. 깨끗할 때 잘해야지 유지되지, 오염시켜 놓고서 뭐 다시 환경 개선을 하려면은 그건 좀 뒤늦은 생각일 것 같아요.
자, 오늘 수고하셨고 이거 한번 자기 거 만든 거 한번 펼쳐볼게요. 제가 누가 잘했나 한번 볼게요. 휴지 한 롤이 30년 된 나무 몇 그루 필요하다 했어요? 한 그루 필요하다 했죠. 30년 된 나무가 한 그루 필요해요. 그러니까 휴지 사용 많이 하시지 마시고 요걸로 땀도 닦고 우리 어머님들 한절기에 눈물도 닦고 하시면 좋겠죠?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어머님 아버님들 이렇게 마을 환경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랑 살리기 되게 열심히 해주시고 환경 교육, 그다음에 이제 환경을 깨끗하게 하기 위한 노력도 많이 해주시고 참여도도 되게 높습니다.
하시면서 어려운 점 없어요?
어려운 점은 전혀 없고 다만 이제 어른들이 빨리빨리 많이 많이 하기를 원하셔가지고 열정이 좀 저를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진짜 쳐다봤지.
옛날에는 막 이게 얼음이 뚜껑이 얼어가지고 그 안에 구멍을 뚫어놓고 거기서 빨래로 씻으면 막 벗금이 뻑지뻑지 해갖고 내려가다 나고 우리 손이 다 터가지고 막 피가 찔찔찔 나고 그랬어 이게.
어머니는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내가 A급이다 였어.
어때? 나로 묻는다.
일곱 아이가 아까 그래. 87년에 난다 안 가더라.
아, 87년 여기서 낳고 자랐어요?
아, 그래.
그래서 맞아. 이어서 났어.
87년에 난 데가 여기서 고향이요, 여기서 넓고, 여기서 죽겠고, 87년.
90까지는 차이 안 되겠네.
바른 말 하지 말라고. 그리고 요 꽃차 요 목욕했다, 이거 숲속에서.
맞아. 맞아. 요 보면 그 까재 있어, 요 보면.
도랑 물 요래 내려오는데. 그래.
지금도 한 발 속히 나긴 나와.
저녁으로 되면 뭐 덮어갖고 뭐 목욕도 다 옷을 다 했다 컴컴할 때다.
그래, 그때 산본 마을이 상당히 그래도 뭐 깨끗한 마을이고 하기는 앞으로 전망은 상당히 있다고 보지.
이 이장이 하고 나서 이 발전을 많이 시키고 깨끗하고, 예, 앞으로도 더 더 열심히 하키고 그 박수 한번 치고 있어 이장한테.
아, 우리 장님 하고 나서.
작은 마을에서 시작된 물길은 생명을 품고 키워낸다. 도랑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더 많은 생명과 우리 모두의 내일을 지키는 일이다.